오래간만에 한강에 예, 나와 어, 여의도 샛강에 어, 어, 맨발 걷기를 하러 왔습니다. 와, 역시 수양버들의 그 연녹색, 어, 벚꽃도 피고, 피고, 피네요. 와, 수양버들 그, 이 밑을 샛강이 흐르는데 이 강을 어, 맨발 꼭 한번 걷고 싶었습니다. 멀리 케이비에스 홀이 보이고 어, 팔팔 올림픽 어, 도로가 나오는데 So beautiful. 와, 정말 봄에 이 땅에 땅에 어, 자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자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땅이 에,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어, 나무에 활력을 불어넣어줘 앙상한 나뭇가지에 연녹색 어, 봄, 봄을 준비하고 있는 여의도 샛강지요. 와, 샛강이 흐르고 있고 아마 모르긴 해도 잉어들이 산란하기 위해 예, 이 샛강에 예, 많이들 찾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와, 네. 너무너무 아름답네. 와, 샛강 주변에 예, 맨발을 걷는 소로, 소도, 소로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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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편에도 어, 한강이 흐르고, 어, 아마 요 수양버들 나무 사이로 어, 맨발길이 예, 나 있을 겁니다. 어, 여의도에 근무하는, 어, 근무하는 분들이 오후 되면, 점심때 되면 많은, 많이 걷, 걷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어, 지하철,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는, 땅으로 내려가는 지하도가 있어서, 어, 어, 아유, 너무 아름답다, 진짜. 아, 한겨울을 지나서, 어, 보는 이 연녹색의 아름다움을 만끽합니다. 와, 음, 안구 정화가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정말, 어, 어, 계단을 타고 내려가. 와, 아스팔트, 아스팔트길이 하나도 없이, 음, 황토길이 잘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어, 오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주말을 맞아 지하철 오 호선을 타고 신길역에 내려, 어, 신, 지하철을 내려, 어, 이곳에 샛강에, 여의도 샛강에 도착해 맨발 걷기를, 어, 시작하렵니다. 와, 어휴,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 아, 잘 꾸며져 있고 온갖 새들이 지저귀고 이곳이야말로 천국 아닌가 싶습니다. 와, 아, 샛강이 유유히 흘러가는 여기는 대한민국 중심가 여의도의 샛강입니다. 오신 지 얼마 되셨나요?
이 년요.
이 년? 우와, 아니 저는 이백, 이백삼십팔 일째인데요. 매일 걸었는데 여의도 샛강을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오자마자 신발 벗자마자 신발 벗자마자 이렇게 맨발 걷는 분을 보니까 진짜 하도 좀 신기해요.
아, 요새, 요새 많아졌어요.
많아졌어요? 아니 여기는 진짜 제가 저는 강서 마곡에 사는데요. 여의도 샛강만큼 좋은 환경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죠?
아, 그럼요. 여기는.
어디 사세요? 어디 사세요?
살아요.
여의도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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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나.
아, 혹시
아, 그, 저, 마곡, 마곡, 마곡단지 거기서 오셨어요.
예, 예, 예.
그쪽은 뭐, 이- 이렇게 그런 데가 잘 없잖아.
수명산이라고 우장산이라고 그 다음에 개화산이라고 한강 옆에 산들이 있는데 거기는 황토가 또 좋아요. 아, 빨개요.
아,
그냥 황토가 여긴처럼 이렇게 뭐 진흙이 약간 황, 빨갛지는 않잖아요. 근데 거기는 빨간데 아 진짜 좋아요.
아, 그거 좋네.
제가 그래서 거기도 한번 우리 우장산역에 내리면 우장산역에 내리면 그 수명산 맨발 학교가 있어요.
어디, 어디, 저기, 우장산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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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하, 어, 맨발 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교장 선생님도 있고 교감 선생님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혼자 걸으면 좀 쑥스럽잖아요.
아,
근데 같이 걸으니까 어우, 한겨울에도 올 겨울을 거기는 겨울에 맨발 걷기가 최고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우장산 거기는 못 가봤고, 예,
아니에요. 거기 한번 오셔야 돼요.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예, 저, 저기, 그, 저, 저기 어디야, 우리, 대, 아니, 서울숲하고,
서울수.
서울숲, 아,
어, 서울숲하고 저기, 그, 대, 대모산.
대모, 아, 대모산은 거기 맨발 성지, 맨발 걷기의 성지 아닙니까?
대, 예, 대, 대모산에 갔는데,
예.
대모산에 이제 거기 가다가, 여기가 좀 더 좋아지니까, 근데 여기 가까우니까, 가까우니까 여기 뭐 매일 아침 저녁으로 나와요.
가까우니까 여기, 여기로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 년째 걸으셨다는데 맨발 걷고 나서 뭐 좋은 효과 이런 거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혹시?
어, 맨발 걷기를 해가지고, 글쎄, 많이, 많이 좋아지는 게, 일단은 잠이, 잠이 잘 오고, 이제, 예, 잠, 잠이 잘 오고, 어, 그 뭐, 그리고 몸 컨디션은 다 좋아져요.
네. 잠이 잘 오고, 어, 잠이 진짜 잘 오고요. 맞죠? 예. 그냥 시-, 저기, 그냥 신발 신을 때하고 차이 나죠.
아, 그럼요. 차이가 나는데, 나는,
아, 이거는 진짜 해방감이죠, 해방.
해, 해방감이고.
예.
근데 여자분들은 부끄럽거나 뭐, 어이, 구두 신어야지.
아니, 아니, 요새는 하도 많고, 또, 이, 이- 이- 괜찮아요.
이, 여기, 이, 요새 몇, 몇, 여기 몇 명이나 다 같이 다니고 있어요, 지금.
아주 뭐, 많이 다녀요.
아, 그렇구나.
여기도 저기, 그 토요일이나 일요, 일요일 날 오후 두 시나 세 시부터 뭐 이게 단체로 걷고 그러더라고요.
사모님은 뭐, 뭐가 좋아지, 좋아지셨습니까? 여-, 아니, 그냥 그래도.
저는 다 좋아가지고, 특별히 뭐, 아, 뭐, 어디 잠도 너무 잘 자고, 보통 때, 그러니까 그냥 밥맛도 좋고, 뭐, 트- 특별히 그런 게 없, 없, 없어서 그냥 저는 되게 이거 하면 기분이 좋아요.
예. 네. <laughs> 밥맛도 좋고?
그냥 다 아픈데 뭐 이런 게 다 특별히 없으니까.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아프니 없으, 그냥 아프, 어디, 어, 어디 암에 걸려서 뭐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응. 건강하려고 이제 나이 먹 네.
이 사람은 이제, 여기 뭐지?
무릎?
아니, 아니, 무릎 말고.
그 하지 정맥류.
하지 정맥류
하지정맥.
어, 많이 좀 완화, 완화됐어.
완화됐어요.
하지정맥류, 그렇죠. 그거는 많이 좋아졌어요.
어, 오, 오, 약간, 약간, 약간 볼록하셨네.
예.
와, 그래, 맞네. 이런 게, 이게 혈액순환이 도, 이게 되니까 그렇구나.
근데 이게, 이게
어.
전에, 전에보다 많이 좀 완화가 됐어요.
야, 오늘, 아, 어, 근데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전에는
실례지만.
저는 칠 학년 삼 반,
칠 학년 삼 반. 우리 저,
일 학년.
우리나라 나이로 칠 학년 육 반.
육 반. <laughs> 되게, 어, 부부가 같이 걸으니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오늘, 오늘 저는 방금 신길역에 내려서 이 탁 벗는데 저쪽에서 오셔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여기 환경은 되게 좋아요.
아,
아니, 근데 저기 우장산 가려면 우장산 역에서 내려가지고 몇 분, 발, 발산성당.
예, 발산성당. 발산성당 앞으로 오면 그 우장 수명산이 나옵니다.
예, 근데 그게 일단은 한 거리는 얼마 정도 돼요? 저기 걸을 수 있는.
어, 한 바퀴 돌면은 한 시간 정도 걸리죠.
이 길이요.
예, 아주 좋아요.
아니, 이, 이거 수명이 그거밖에 있고.
예, 그 데코바꾸도 있고, 그 데코바꾸도 있고. 아,
근데 그게 주로 그 황토이라 이거죠?
그렇지. 빨, 아니, 색깔이 좀 빨갛고, 그, 예.
예? 어, 어, 그 대- 대충 황토인데 여기는 일 년에 한두 번씩 이게 이제 홍수가 나면은 이게 저기 퇴, 퇴적물이 오잖아요.
아, 물, 물이 잠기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사실 퇴적물이에요. 그리고 그거 이게 물이 이건 좀 말랐는데 늘 그 좀 촉촉하게 가지고 어싱하는
어머. 어, 어싱하기 참 좋네.
혹시 그 세습사 분들 아닌가요?
네, 뭐, 자연 보호하시나?
늘 이렇게
아유, 고맙습니다. 서, 아름다운 서울을 만들려고 젊은들, 젊은이들이네. 많이 오셨네. 예? 학생들이에요?
뭐 학생들이 학생이죠.
네. 어, 이거, 여기 맨발, 여기, 여기 청소하러 오셨어요? 오, 뭐, 멋지다. 어, 아유, 저, 젊은이들이,
이게, 이게 저기 아마 그 선죽에 뭐 이게 필요할 거야.
아, 그런가 보다. 예, 저, 아, 좋은 일 하시네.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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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무슨 천, 천 메타 산을 맨발로 두 분이 같이 등산하셨다고요?
오늘은 엄청나게 많이 나왔네. 음, 예. 그,
어, 관악산도 한번 올라가셨나요?
아유, 가능성 좋죠.
저는, 네.
이, 여기, 여기가 맨, 맨발로 이, 이게, 이게, 이게 저거예요.
어, 와, 맞네, 맞네요. 맨, 맨발. 어디?
이제 울산바위.
울산바위.
울산바위 제일 꼭대기에서 지금.
어, 언제 가셨어요? 최근에 가셨는데 마스크도 있는 거 보니까?
아니, 작년, 작년 여름에 갔,
작년에 갔지.
작년 여름에, 어.
작, 작년 여름에, 작년 여름에 가고,
몇 군데나 갔어요.
칠 학년 육 반인데도 이렇게, 어, 김일준 님이 이게 건강하게 사시는 거는 맨발 덕분인 것 같아.
예, 예.
하루에 얼마나 걸으세요, 근데, 사모님?
아니, 그래서요.
예.
제가 한 이만 번을 걷는데, 예.
하, 하루에?
근데 작년, 작년 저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저 눈길을 걷다가 예, 미끄러져 가지고 이걸 다쳤어.
눈길을 걷다가. 아, 저런, 저런.
그래가지고 한 달을 못 쉬는데 요즘은 이제 회복 단계라 가지고 한 하루에 만보.
어, 예. 네. 만보.
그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이제는 이 올라가는 거는 아주 조금.
아, 지금. 어, 약간 대, 그런 게 있으면 좀, 근데 약간 우리가 이 아, 발에 아치가 있어서 그 약간 이렇게 어, 언덕길 된 흙길을 걸어야 펌핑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이 좋다 그러긴 하더라고.
그, 그럼요.
많이 하셨네요.
어,
아이고 뭐 도사 도사시네요. 근데 저 저거는 내가 선배네요.
네, 네, 네.
뭐가요? 맨발 걷기는 며칠째 하셨나요?
어, 멤버 아니 이 년이 됐다니까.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그럼 칠백 일 가까이 됐네.
칠백 칠백 딱 까마 칠백이 됐어.
예, 저는 이백삼십, 이백사십 일 가까워져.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게 후배네요, 뭐.
와, 진짜. 어, 후배죠. 한참 후배죠. 연배로나 뭐. 근데 앞으로도 계속 맨발을 걸으실 건가요?
네.
예. 이, 이거는 저, 저
아니, 너무 좋은데.
어, 운봉산.
응봉산인데 우리 이- 여기 덕구 울진 덕구온천이거든.
오,
이게 구백구십구예요.
예.
이 길이가.
아, 아, 울산, 울진.
울진, 예, 덕구온천에 있는데 울진에 큰 도, 큰 그 저기 뭐나 그 산이 두 개 있는데 남에 남쪽에는 백암 백암온천 아시죠?
어, 어. 음. 예, 알아요.
백암온천 뒤에 백암산이 있거든.
예.
그거는 천 천일 미터야. 그럼 요거는 구, 구백구십구 미터야.
예, 천일. 구백, 아유, 천 미터 가깝네.
두, 그 아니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아이고 구, 아니 이거 천 미터지.
어, 그래도, 그래도 노, 그 산이 높아요. 구백 미터면 높아요.
구백구십구니까.
그러니까, 어, 와, 어디, 어디, 바로 어디 있어, 맨발.
그러니까 이거 맨발로 갔잖아요. 맨- 맨발 맨,
어, 있네.
맨발 갔잖아요.
어, 야, 멋지다.
예, 맨발 맨발 갔잖아요.
<laughs> 아, 이제 저희가 꼭 가, 그런, 그런 데를 한번 걷고 싶은데, 어, 어, 맨발을 그냥 두 분이 뜻이 맞으니까 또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건 관악산 관악산 제일 상산 꼭대기.
어, 관악산, 어디, 관악산 꼭대기 맞네. 아유, 뭐 그럼 도시락 하나 싸가지고 이렇게 가세요?
예, 관악산 꼭대기. 아, 그럼요.
어, 아유, 오,
꼭대기 갔는데 이게 요번에 저기 저, 저 연말에 무릎을 다치가지고 원래 원래는 만보 이상을 잘 못했어요. 뭐 한 만 많이 해다 이만 보.
그랬구나.
그래서 조금 쉰다고. 근데 이제 이제 참 좀 괜찮아지면 이제 다시
음, 다시 또 시작하셔. 이만 보. 하여튼 간에 이 년을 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예, 맨발 전도사가 되신 거다.
이만 보는 하루에. 그렇죠. 어, 그 그럼
그죠? 맨발로 걸어야만 우리가 건강,
이-
이게 해방감도 있잖아요.
예, 예, 마음적으로도 편안해지고.
맨발 걸으면 마음적으로도. 예, 예. 막 어디 그 구속에서 벗어난 거야.
아니 근데 그게 참 이상한 게가
그렇지. 완전히 신발을 뭐 여자들은 왜냐면 시-, 시-, 구두를 예쁘게 신어서 아, 아름다운 모습을 막 폼 내려고 그랬는데,
뭐 이제, 그- 이제 이 나이, 어,
아니 아니 이게 여기 오면은 딱 맨, 이, 저 흙만 보면은 신, 어, 신발 신기 싫어.
예, 숨만 봐.
네?
싫어. <laughs> 고향이 어디세요?
울지.
울진. 아, 사모님은?
저는 대구.
대구. 아, 대구 분이시구나.
예.
대구가 이렇게 맨발 성지예요. 대구 사람들이 엄청 많이 걸어요.
저기, 저, 그, 권택, 그렇죠.
권택환 교수님 알아요?
권택환, 알긴 알죠.
권택환 교수님 알아요? 어, 그 권택환 교수님,
근데 지난번에 권택환 교수하고 그, 뭐나, 그, 박동창 의원 같이 만나가지고, 저, 저,
어, 그, 권택환 교수님이 수명산 맨발 학교에 오신대요.
어, 그래.
그때 한번 꼭 오세요.
그 양반은 저, 장학, 장학사이고, 요, 요새는 그 교수지요. 예, 예, 교수인데, 그 뭐, 어, 아주 그냥, 예,
교수, 교수 한다 그러죠. 훌륭한 분이죠. 왜 대한민국 박동창 회장하고 권택환 교수는 대한민국에서 훈장을 줘야 될 사람인 것 같아요. 맞지 않나요?
예, 맞아요.
맞죠? 예.
또 뭐, 세계적인 사례도 많고, 예,
어, 하여튼, 아유, 만나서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
예.
아, 난, 난 정말 여의도에서 이런 귀한 분들을 만나는 게 처음 반갑습니다. 예.
아니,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뭐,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정말이에요. 지금 이게, 아, 예.
들은 여의도에서 오는 사람보다가 요 신길동 이쪽 밑에서, 예, 오늘 이래 다 오면은 다 이렇게 건너가지 저쪽으로 가는 사람은 내가 알기도 몇이 없어.
아, 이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땅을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전자가, 자유전자가 들어와서 지금 이게 충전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난 그런 생각을 해요.
그,
핸드폰을 우리가 배터리 충전하는 것처럼 우리 몸을 지금 이게 자유, 자유전자가 몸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활성산소가 이렇게 빠져나오고 뭐 그런
그러니까 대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대지 에너지를, 에너지 받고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빠져나가고 자유전자에 가지고 이게 뉴트럴, 저게, 저게 되니까 중성화가 되니까.
에너지를 받는, 받는 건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중성화가 되니까.
안 그러면은 이게 자유전자가 마이너스 전자 때문에, 음,
아, 맞다. 예. 아유, 역시 고수시네, 고수시. <laughs> 맨발. <laughs>
아니, 거기다가 이제 이 벗으면은 이게 이 앞, 이, 뭐 물론 지압도 되고 이게 flexible 하게 돼가지고 이, 이 자체가 좀 많이 혈액순환이
어, 예, 예. 예. 많이, 예. 혈액순환도 되고, 또 이, 이, 이 아치가 있어서 펌핑 역할도 하고, 그 펴, 피가 끈끈한 게 묽어진대요.
펌핑, 펌핑도 하고.
그 말이 이해가, 피가 아주 끈적끈적한 게 묽어지면서 이게 각 혈액을 통하니까 이 머리가 하얗던 게 까매지고 막 이래요, 사람들.
아유, 그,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고, 근데
아, 하여튼간에 건강
상당히, 상당히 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이, 이걸 우리가 진작 알았으면 좋겠는데 너무 늦게 알은 건 아닌가. 언제 이 년이니까 그 전부터 걷지는 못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년 됐는데 사실 간헐적으로는 그 전부터 했어요.
아,
근데 그 전에 할 때는 그렇게 뭐, 내가 이제 당뇨가 있고 그런데 당뇨도 약 다 끊었어.
약 안 먹으세요?
아,
진짜요? 이야,
당, 당뇨, 당뇨약을
사모님은 뭐 약 드시는 거 없죠?
하나도 없어요.
맨발 걸으면 그 약을 안 먹으니까 우리 국가에 애국하는 길이라고 저기 대구에 있는 장수규 회장님은 그런 얘기를 늘 하시더라고. 어, 맨발을 걸어오는 거는 애국하는 길이다.
그래서 상당히 내가 체중이 뭐 구십 킬로그램 나가고 그랬는데 그걸, 그걸 줄이려.
체중이 줄었어요?
아이고, 아니, 일부러 그는 뺐지. 뺐는데, 이제 당뇨 때문에 뺐는데, 지금 뭐 당화혈색소가 팔 점 사 뭐 육 점 오 하는데, 이 년 먹다가 다 끊, 다 끊어가지고 지금은 거의, 거의 정상이에요.
음, 음. 끊어버렸어요? 평생 먹는데, 약, 약.
그러니까 이제 당뇨, 완전히 당뇨에서 당뇨 전 단계로 완화된 거죠.
어, 어, 어.
그리고 어떤 때는 안, 안 먹어요.
그 약을 안, 안 드셔도 불편하지 않아요?
한 개도 안 먹어요. 옛날 뭐 고혈압기도 조금 있었고, 뭐 심각하지 않았지만은, 그 다음에 이, 이 혈액, 그 뭐나, 저, 저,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그것도 한 이백사십 정도 되는데 지금은 백팔십.
정상 범위로 들어오고. 야, 그러니까 맨발을 안 걸을 수가 없는 거다, 그죠?
그 역사적인 하나님의 방법이니까, 이거는.
그래. 하나님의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나님의 방법. 예, 하나님이 이거 원래 신발 만드는 걸 인간이 만들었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죠?
그렇지.
저는 아주 기독, 독실한 그 기독교인.
기독교 신자시구나. 아유, 아유, 우리 두 분 아주 오늘 행복한 모습 보니까 저희들의 롤 모델이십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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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가 우장산하니까 골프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뭐 자로, 저 시간을 잘 못 내겠더라고요.
예, 예. 어, 어, 야, 찔레, 찔레, 찔레 나무에 꽃도 막 피고. 와, 야, 나비도 왔다. 나 흰나비 봤다. 저기 나비 지나가는 거 봤었나요?
아, 예. 아, 이게 저 은퇴하셔가지고 이거 저- 좋은 취미 생활, 건강을, 건강을 좀
나비, 나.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뭐, 아니, 골프, 골프도 치고 다 했지만, 뭐, 아유, 자전거, 엠티비 자전거 타고, 막, 이, 전국 라이딩도 하고, 제주 한 바퀴 다 돌고 했는데도, 맨발만큼 좋은 게 없다, 이런 생각을, 예, 해서 맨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만, 아, 근데,
골프도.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골프 칠 때도 내가 가서 이제 골프 우리 같이 치면서, 야, 우리 신발 벗고 맨발로 하면 되냐니까.
예, 예. 어, 그러면 안 돼요? 혹시 안 돼요?
아니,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런 사람이 없대요.
예. 그래, <laughs>
<laughs> 아는데 그래서 내가 찾아봤어.
예, 예.
찾아봤더니 다 우리는 맨발로 골프합니다 하고 이게 맨발 그 매니아들이 그걸 올렸더라고.
아, 진짜 올렸어요?
예, 올렸더라고.
어, 그 캐디가 뭐라 그래, 뭐, 뭐라 그럴 건 없는데.
아, 근데 아니 그 멸할 게 없는데 왜냐면 반 저기 이게 스파이 이 스파이크
이게 딱 해서, 아, 그때,
그러니까 이게 저 맨발로 하게 되면은 이제 몸이 고정이 안 되니까 스파이크가 있지.
네. 아, 맞지, 맞지, 맞지. 밑에가 스파이크가 없으니까.
근데 저걸로 봐가지고 골프 코스 그 골프장 입장으로 봐가지고는 그게
네.
잔디가 덜 망가지잖아요. 그 그린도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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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우, why not?
Why, why not? <laughs> 이거 왜 안 되냐 말이야, 그죠?
<laughs> 왜?
왜 안 되냐?
어.
Why not?
그럼 우리는 뭐 잔디에 그냥 이 맨발로 쫙 보고.
아, 저기, 여기, 여기, 잉어들, 붕어들 안 올라오나요?
아이고, 이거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 올라와요?
예.
와, 이거 살, 살, 어휴, 맨발 여기도 오시네.
아, 여기도 오시네.
와, 음. 아, 진짜.
저기, 저기 잉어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이, 이따만, 이만한 것들이.
음. 아, 아, 참, 나, 아니, 어휴, 비둘기도 사, 비둘기도 있고. 하여튼, 이,
근데 여기에,
네. 약간 근데 습기가 있어야 저, 어싱하는 효과가 있지 않나요?
아, 그렇죠. 요즘, 예, 요즘은 너무나 가, 가물어 가지고 그런데, 여기에 이제 각종 새들이 많잖아요.
너무 가물어서 그렇구나.
뭐 내가 이름도 모를 그런 거고, 우리가 아는 거 까치, 비둘기, 뭐 참새, 그런 거 놔두고 여기에 저기 왜가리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
음, 왜가리가, 그리고 이제 신기한 게가 재색 왜가리하고 흰색하고 그 두, 두 종류가 있는데 가끔은 검은 게라.
왜가리, 어, 예. 예. 네네네. 검은 게?
검은, 검은, 검은 왜가리 한번 보셨어요?
어, 천연기념물 아니에요, 그런 거?
아, 근데 그 나는 그, 그걸 보고
어, 저, 검은색은 못 봤는데.
그치, 깜짝 놀랐어요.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나도 그래가지고, 어,
검은 왜가리. 오,
그걸, 아니, 이게 나- 보통 하얀 놈인데, 이게 날아가는 놈이 까맣더라고.
네.
그래, 깜짝 놀라가지고, 야, 그, 저게 뭔가, 뭔가 이래가지고 찾아봤더니 검은 왜가리가 있더라고.
어,
근데 그건, 그것도 나는 딱 두 번밖에 못 봤어요. 이때까지.
어, 그렇구나.
근데 나머지는 전부,
야, 여의도 그 금융가가 딱 내려다 보이는데 여기서 연녹색의 이 버- 수양버들의 이 아름다움과 우리 선생님하고 맨발을 같이.
그니 이게, 그리고 이제, 이제 이 봄이 오니까 이제 이런 봄이라서 이제 이- 이게 다 파스텔 색깔이 그죠.
네. 아, 예, 예, 정말 아름답네요.
다, 예. 이게 조금 있으면 짙어지면 이제,
아, 맨발을 걸으니까 자연이 더 아름다워 보이지 않나요?
아, 그럼요.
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요, 근데 오늘 우리 아저씨하고 얘기하니까 아까 배가 살살 아픈 게 그게 다 나았어요.
다 나와버렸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아, 예.
아까 이게 배가 자꾸 이렇게 좀 아프더라고.
어, 아니, 아까 그 표정이 많이 밝아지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 저, 아, 저기,
행, 행복을 갖다 주시는 분인가 봐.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니, 그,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 저, 저분 오면 사진 하나 같이 좀 찍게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가까이에 이렇게, 어, 여의도에 가까이 이 맨발 걷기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또 그걸 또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어, 어, 그래서 지하철 타고 신길역에 내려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봄이 온 너무 아름다운 폭포 같은 그런 느낌 들고, 음, 찔레꽃, 모든 아름다운 봄의 계절에 맞아 여의도, 여의도 샛강에 맨발 걸으러 오시기 강추합니다. 아, 한두 시간씩 걷기에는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아, 아, 여의도 맨발 걷기 좋은 곳을 아, 소개합니다. 아, 아, 여의못 쪽으로 가면 여의못, 버들숲, 해오라기 숲, 아, 검은 해오라기를 발견했는 것 같네요. 아까 말씀하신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비가 오면 바닥이 더 촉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의도 샛강은 정말 자연스럽게 홍수가, 여름에 홍수가 나면 퇴적물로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바닥이 황토길이 참 좋네요. 아, 정답게 걷는 비둘기 모습도 보기 좋다. 까치들도, 까치들도 몰려들고. 음, 어, 집 짓네. 어, 비둘기 땅을 전 자유전자를 받아서 아주 건강하게, 건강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모습들이 정겹습니다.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저 순놈인가 보다. 어이. 어, 저, 저 가운데 건 암놈이고, 오.